자, 이제부터 우리 시청자 여러분의 종목 고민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셀리버리입니다. 67,800원에 비중 70%입니다. 앞으로 이 매수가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전망 부탁드립니다. 힘들고 답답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어떻게 보시나요?
최근에 제약바이오 섹터가 움직임 좀 좋지 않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셀리버리는 지난번에 상한가 한 두 번 정도 갔던 종목이었었죠. 네, 차트 보시게 되면은 그 고점이 82,000원 전후였었고요. 오랫동안 내려왔어요. 그다음에 최근에 상한가 한번 가고 또 한 번 슈팅 나오면서 이제 그 앞에 고점대까지 넘어가지 못했지만 요번에 또 올라오는 모습은 이제 반가웠는데, 자, 주가라는 것은 단기간에 슈팅이 나와버리면은 또 고점에서 꺾이게 되지요. 그리고 최근에 고점에서 이렇게 윗꼬리 나오고 윗꼬리, 윗꼬리, 그다음에 DMI 차트에서 이제 마이너스권 전환되면서 약세 패턴 전환되면서 이렇게 음봉이 나오고 이런 흐름이라면은 과감하게 67,800원에 매수했다면 매수가 전후에서라도 이제 끊으셨어야 되는데 어느 정도 좀 개선되겠지 좋아지겠지 해가지고 이제 좀 뭐 안 파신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의 분위기로 봐서는 매수가까지 올라가기 위해서는 일단 긍정적인 재료가 나와야 되고, 그다음에 거래량도 더 실려야 되고, 그다음에 다른 쪽 바이오 제약 섹터의 움직임이 좋아져야 되는데 현재로서는 반등이 나오기에는 너무 많이 내려왔어요. 주가가 너무 많이 내려오면 반등이 짧습니다. 어느 정도 지지 나오면 올라가는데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충분히 21선 정도 64,000원 정도를 넥라인으로 정하고 그다음에 요 라인 이탈되면 과감하게 끊으셔야 되는데 아마 매도 기회를 못 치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반등이 나온다면 58,500, 58,500, 59,000, 6만 원 좀 못 미치는 구간. 그러니까는 장대 음봉 나왔던 구간의 절반 정도인 59,000 전후까지 올라온다면 기술적인 반등을 이용한 비중을 좀 줄이시는 전략. 70% 비중 좀 많으시니까 절반 정도는 59,000원 전후 반등 이용 매도하시는 전략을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첫 번째 종목 만나봤고요. 다음 종목 제테마입니다. 21,900원이고요. 비중 20%입니다. 안녕하세요. 테슬라 상장주라고 해서 들어갔는데 계속 <laughs> 내려가네요. 기다리면 올라갈까요? 아니면 손절가 얼마로 해야 될까요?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제테마.
신규 상장주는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초반에, 그러니까 오늘 신규 상장했다면 오늘 혹은 이제 내렸다면 내일 모레까지 해서 일주일 이내에 승부를 거시거나 아니면 그날 당일 단타로 짧게 먹고 나오는 전략이 맞는데 지금 눌리는 종목을 매수하셨어요.
네.
지금 보시게 되면 차트의 모습 보면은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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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윗꼬리 계속 윗꼬리예요. 윗꼬리.
그러네요. 네.
이 윗꼬리라는 것은 장중에 매도세가 나왔기 때문에 더 이상 상방으로 올라가지 못하고 올라올 때마다 이제 매물이 있어가지고 돌파가 나오지 못하는 그런 차트거든요. 1분봉의 모습을 보더라도 이 윗꼬리는 보시는 것처럼 계속 고점에서 이제 이렇게 네, 피레침 비슷하게 이렇게 윗꼬리가 이렇게 나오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사실상 매수했을 때 좋은 결과가 나오질 못하죠. 21,900원대 매수했다면 글쎄요, 그 전에 매수하셨는지 요때 매수하셨는지 아니면 그 이후에 내려올 때 매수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전에 매수했다면은 이거는 상승형 매도가 맞았었고 만약에 그 이후에 매수했다면은 하락 추세 종목 매수하신 거예요. 그러니까는 당연히 이제 힘겨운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데 이대로 끝나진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 한 번 정도는 대반등을 기대할 만한 구간이 있죠. 반등이 나온다면 20,500원, 2만 전후 요 라인에 매물벽이 있어요. 그래서 요 라인까지 일단 일시적인 기술적 대반등 기대해 보시고요. 그다음에 반등 나온다면 22,000원 정도. 그래서 1차 밴드 반등의 목표치는 2만 원, 그다음에 2차 반등의 목표치는 21,500원, 22,000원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다음 종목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액트로입니다. 매수가는 12,400원에 비중 20%입니다. 매도가와 전망 궁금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셨는데요. 현재가가 13,200원이니까 수익 오랜만에 수익 중이신 우리 시청자분을 만나뵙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액트로?
차트 괜찮아요. 지금 21선 이상에 올라와 있고 고점에서 약간 눌려있는 상황이지만 추세는 아직 살아있거든요.
네,
외국인들 매수 괜찮습니다. 실적이 조금씩 개선되고 있다는 그 얘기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액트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점이 높아져가는 추세. 지난번에 11,500원 전후, 그 다음에 요번에 고점이 13,800원. 근데 주가라는 것이요, 이 조정이 깊게 되면 고점에서 많이 밀려 내려오게 되면, 이렇게 많이 밀려 내려오게 되면 반등이 좀 짧습니다. 이렇게 쌍바닥 쪽 올라가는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올라간다면 현재 수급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한 번 더 간다면 지난번 고점대인 13,800 전후 요 라인까지 한번 또 돌파를 한번 기대해 보시고, 지금 장이 조금 만만치 않기 때문에 주가라는 것이 계속 올라가진 않잖아요. 꺾이고 내려오는 경우도 좀 있어요. 그래서 꺾이고 내려온다면 과감하게 소폭의 수익을 좀 챙기는, 현금을 좀 챙기는 전략이 맞겠고, 현재 반등이 나온다면 13,800원 전후까지의 추가적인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액트로 살펴봐 드렸고요. 다음 종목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스퓨얼셀입니다. 매수가는 20,500원이고요. 비중은 40%입니다. 의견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의견이라고 말씀하시면은 보유 중이시려는 생각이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전기차 관련주 쪽이 조금 최근에 움직임 좋지 않아요.
네.
에스퓨얼셀뿐만이 아니라 다른 쪽에 뭐 일진다이아라든가 뭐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인데, 과거에 이제 정부 정책주를 한번 저점에서 한 2배 가까이 올라갔던 그 흐름이었었고, 그다음에 최근에는 계속 우하향 전개 흐름이 연출되고 있죠. 반등이 좀 나오기에는 매물벽이 좀 있고, 최근에 추세의 모습을 본다면 고점이 낮아지는 예, 낮아지는 추세 또 낮아지는 추세 또 낮아지는 추세. 요번에도 최근에 또 반등이 좀 나오다 말았어요. 음봉이 좀 여러 개 발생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21선 이탈되고 추세가 좀 꺾이는 종목들은 상당히 오랫동안 시간이 좀 많이 걸리죠. 예, 올라가는 종목 중에서도 떨어지는 종목이 있는데 이렇게 떨어지는 종목들은 뚜렷한 상승의 모멘텀이 있어야 돼요. 거래량 좀 부족하고 수급도 좀 좋지 않고 해서 현재로서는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18,500원 매물벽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18,500원 정도 요 라인까지 일단 반등 나온다면, 기술적인 반등 나온다면 현금을 좀 만드시는 전략이 좋겠고 18,500원도 만만한 자리는 아닌데 어쨌든 뭐 수소차 관련주 쪽은 정부 정책주기 때문에 조만간 좋은 정책이 좀 나와준다면 또 대반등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
네.
그래서 21선 정도인 18,000 후반권대를 반등의 중심으로 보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다음 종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주전자 재료입니다. 18,300원이고요. 비중은 20%입니다. 너무 힘들어요. 이 반등이 나올까요? 이렇게 보내주셨는데요. 대주전자 재료 어떻게 보시나요?
MLCC 관련주 쪽은 빅3가 이제 삼성전기, 삼화콘덴서, 그다음에 이제 대주전자 재료인데요. 이게 과거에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오면서요. 10,000원대에서 무려 33,000원대까지 고공행진을 벌였던 그런 흐름이었고, 이때는 이제 상승 추세주였기 때문에 계속 올라가는 추세였고요. 오버 상승 전개되고 이제 꺾이는 추세잖아요. 근데 많이 내려왔어요. 그다음에 또 최근 반등 나오다 또 꺾이고 또 반등 나오다 꺾이고 해가지고 지금은 상승의 동력을 잃었습니다. 지난번에도 거래량 실리면서 음봉 나왔던 이 흐름, 네, 여기까지 올라온 다음에 또 좀 내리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대주전자 재료는 지금 18,000 초반권대 매수하셔가지고 이때 매수가 좀 되신 것 같은데 지금 현재로서는 상승의 에너지가 크지 않기 때문에 오랫동안 횡보 혹은 박스권에 막힐 가능성이 높다. 세력들이 약간 나간 차트이기 때문에 반등 에너지가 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온다면 15,500원, 16,000원까지 일단 1차 반등을 기대해 보시고요. 그다음에 내년 1분기와 2분기 때 실적 개선된다면 다시 한번 터닝한다면 18,000 전후까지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 시간이 좀 많이 회복하는데 많이 좀 걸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좀 들어집니다.
네, 좋습니다. 자, 다음 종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카페24입니다. 아, 매수가는 11만 2,500원입니다. 비중은 10% 어떻게 해야 될지 답이 없네요 주셨는데 11만 2,500원이면 너무 많이 빠지셨는데요. 이게 한 올 초, 한 3, 4월 정도에 좀 매수하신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지금 현재가가 48,750원이니까
많이 내렸네요.
이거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까요?
추세가 꺾인 종목을 매수가 좀 되신 것 같고, 그다음에 최근에도 우하향 전개되는 패턴이기 때문에 지금 길게 놓고 본다면은 8만 원짜리가 이제 20만 원대까지 올라갔던 흐름이었잖아요.
네.
그다음에 밀려 내려왔고 반등 나왔지만 딱 14만 원까지 반등 나왔어요. 그다음에 또 내려오는 상황. 그래도 비중이 많지 않은 게 다행이고 물타기를 안 하신 게 다행스럽다고 보여지고요. 지금 추세로 본다면 여전히 상승의 모멘텀 크지 않고 실적 좀 부담이 좀 돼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바닥권에서 이제 돌아서야 되는데 올라올 때마다 매물벽이 있기 때문에 반등의 목표치로 본다면 지난번에 개파락 나왔던 구간이 55,000원 정도거든요. 요 라인까지.
네.
네, 길게 본다면 1분기 내년 그다음에 2분기 때가 실적 개선된다면 길게 본다면 일단 6만 원 정도까지는 반등을 기대해 볼 만한데 매수 가격이 11만 원 초반권대라면 그 라인까지 좀 어렵다고 보여지고요. 어쨌든 꺾인 종목을 좀 길게 끌고 가셔가지고 지금 현재 좋지 않은 결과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만 현재로서는 5만 5천 원대까지 길적인 반등을 중기적으로 좀 기대해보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좋습니다. 아, 매도 시점을 놓치셨던 것 같아요. 그렇죠? 다음 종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엠더블유입니다. 매수가는 51,000원이고요. 비중은 10%입니다. 오늘 5G 반등 나왔는데 향후 전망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그리고 거기에 5G에 대해서 짧은 소견도 같이 좀 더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케이엠더블유는 2일 전, 3일 전에 48,000원대 이제 같이 한번 우리 또 회원님 같이 매수해 봤는데요. 지금은 이제 바닥은 찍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는데 바로 올라가느냐 이제 쉬었다 올라가느냐 그 싸움이고, 과거 케이엠더블유는 제가 다른 방송에서 37,000원대 소개해드려서 무려 한 300% 이상 올라갔던 그 흐름이었었고, 실적 둔화, 3분기 실적이 조금 미미하다, 4분기도 썩 좋지 않다는 그런 얘기 나오면서 이제 고점에서 이제 거의 한 40%, 50% 가까이 이제 내려왔던 그 흐름이었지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바닥을 찍는 구간이고요. 근데 이제 올라올 때마다 매물벽이 있습니다. 지금 보게 되면은 지난번 거래량 수반 음봉 나왔던 구간 절반 정도, 요 라인까지. 그 라인이 얼마냐면 54,000원 전후거든요. 요 라인까지 일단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고, 요 라인 돌파가 나온다면 그 전에 내려왔던 구간의 절반 정도인 6만 원 정도까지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 그래서 지금 오이솔루션도 좋아지고 있고, 그다음에 에스퓨얼셀, 그다음에 케이엠더블유 몇몇 종목들이 또 개선되고 있어가지고요.
네.
현재로서는 한 6만 원, 길게 보면 6만 원까지, 짧게 보면 5만 5천 원대까지의 반등을 기대해 볼 만한 자리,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요. 5G는 어떻게 보시나요? 앞으로 향후.
일단 뭐 계속 자율주행차, 그다음에 인공지능, 거기다가 반도체 확대, 거기다가 뭐 지금 4차 산업 관련 핵심 대장주는 역시나 빠른 통신 아니겠습니까?
네. 네.
성장성은 뭐 무궁무진한데요. 고점에서 꺾였기 때문에 좀 반등이 좀 에너지가 크지 않지만 길게 본다면은 성장성 실적은 뭐 무궁무진하다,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다음 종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쟁이 두 분 돈맥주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파워로직스입니다. 11,500원이고요. 비중은 50%입니다. 장기간 보유 중인데 언제쯤 손절할 수 있을까요? 강호, 안인기 전문가 시원한 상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공부 좀 하게 책도 좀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책 뭐 보내드려야죠.
네.
그렇죠? 이렇게 또 따로 부탁하시면 또 저희 보내드립니다. 자, 파워로직스 어떻게 보시나요?
카메라 모듈 쪽은 대장이 이제 MC넥스고요. 2등주가 뭐 파워로직스라든가 파트론 뭐 그런 종목들이 될 수가 있겠죠.
이것도 이제 실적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6, 7천 원짜리가 14,700원까지 이제 오버 상승이 전개되었던 흐름이었는데 거기서 한번 더 갔으면 좋았을 텐데 쭈삣쭈삣거리면서 이제 밀려 내려오는 과정이죠. 결국에는 상승 파동이 마무리되어지고 하락 파동으로 전환되는 그런 흐름으로 보여지고 그다음에 최근에 내려온 다음에 박스권이 연출되고 있는 과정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박스권에 매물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 라인이 이제 10,500원 전후예요. 그러니까 11,500원 매수라면은 현재 매수 타점이 요 내려오는 구간에서 요 라인. 아까 제가 이제 강좌 말씀드리면서 하락 추세 종목은 가급적이면 접근 안 하는 게 맞다라고 이제 말씀드렸었는데 반등이 좀 짧아가지고 지금은 만 초반권대 반등의 길적인 반등은 지금 10,500원 정도고요.
네.
11,000원 이렇게 만만한 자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현재로서는 10,500원대 대반등 나온다면 비중이 50%니까는 비중 좀 줄이시는 전략 제시하고요. 상승수의 종목으로 집중하시는 게 맞겠고 조금 더 길게 본다면 아직까지 실적 나쁘지 않기 때문에 11,500원대까지는 반등 기대. 그래서 단기적 반등은 10,500원, 중기적 반등은 11,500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파워로직스 저희가 상담 도와드렸고요. 다음 종목입니다. 젬백스입니다. 매수가는 25,000원이고요. 비중은 50%입니다. 중기도 봐도 발음이 오늘 안 되네요. 중기로 봐도 될런지요. 알츠하이머 임상 3상까지 기다려보고 싶은데 수익 현실해야 할까요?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오늘 시장에서 가장 거래대금이 많이 실린 종목이 젬백스, 그다음에 젬백스 디오도 많이 실렸고요.
네.
그다음에 삼성제약도 많이 실렸지요. 장중에 하한가 가까이 내려갔던 때가 있었습니다. 임상 이상이 조금 불안한 느낌이 든다라고 해서 확 떨어졌다가 임상 이상 성공, 알츠하이머, 네, 그런 관련된 <clears throat> 제품의 임상 이상이 승인이 났다, 성공했다는 얘기 나오니까는 갑작스럽게 슈팅이 나오는데 저도 이 종목 보면서 야, 이렇게 와일드하게 떨어지고 와일드하게 올라간 종목들이 과연 있을까라고 생각될 정도로 이제 굉장히 많이 내렸다 많이 올라갔는데요.
네. 네.
현재로서는 대장은 젬백스 지오, 오늘 장 후반에 이제 상한가를 갔지요. 그다음 2등주는 젬백스인데 거래량이 너무 많이 실렸어요. 이렇게 거래량이 없다가 많이 실리게 되면은 다음 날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또다시 많이 실려야 되는데 내일장 거래량이 더 실린다는 보장을 못 하잖아요.
네, 네.
오늘 1,800만 주 실렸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거래량이 줄어들면은 또다시 고점에서 횡보하거나 추가적 상승이 좀 제한적이기 때문에 매수가 25,000원이면 오늘 매수하신 건지 아니면 그 전에 매수하신지 모르겠지만 잘 견디셨고 그다음에 내려올 다음에 올라갈 때 잡았으면은 잘 또 인내하셨고요. 내일장 그다음에 내일 모레 월요일 날 위아래 꼬리 나올 적에 그때 좀 비중을 좀 줄이시는 전략 취하셔도 저는 긍정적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자, 시간상 저희가 한 종목 정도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케이피엠테크입니다. 매수가는 1,400원이고요. 비중은 45%입니다. 도와주세요. 끝도 없는 추락 이렇게 보내주셨는데요. 차트가 뭐라고 말해야 돼요? 이런 차트를. 네.
뭐, 예, 이슈 뜨고 슈팅 나왔다가 이제 세력들이 이제 팔고 또 우하향 전개되는 그런 차트라 봐야죠. 지난번에 이제 일본 수출 규제 수혜주 쪽에서의 몇몇, 예, 뭐 감광액이라든가 폴리이미드 필름이라든가 그런 종목들이 한 번씩 반짝거렸는데 그때가 이제 그 전에, 예, 전에 얘기고 최근에 이제 이렇게 자, 상한가 갔던 때가 있습니다. 최근에 11월 초에 상한가를 갔어요. 자, 상한가 간 종목은 다음에 제가 또 강조 한번 말씀드릴 텐데 상한가 간 종목은 다음날 가급적이면 비중 축소입니다. 분할 매도가 맞아요. 그 다음에 내려오는 과정, 또 흘러내리는 과정, 또 내려오는 과정 이런 종목들은 반등 나오기 어렵지요. 거래량 이미 빵 터졌고 다음날 음봉 나오면 이거는 과감하게 매도 쳐야 되는데 아마 매도를 못 쳤거나 아니면 좀 미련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로서 내려가는데 이런 종목들은 반등 나오기는 어렵지요. 상승 어렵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반등 나온다면 1,150원, 1,200원 요 라인까지 기술적으로 올라온다면 21선 전후까지 대반등 나온다면 현금을 만드시는 전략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좋습니다. 한 종목 더 할 수 있는 시간이 또 남아있네요.
네.
자, 안녕하세요. 이번이 10번째 문자를 보내봅니다. 10번 만에 되시네요.
네.
그래요. 오늘은 꼭 진단해 주세요. 한국전력입니다. 매수가는 37,500원이고요. 비중은 60%입니다. 계속 물타기하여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셨는데요. 자, 한국전력 어떻게 보시나요?
37,500원에 매수하셨다면은 과거 고점에 매수하셔서 오랫동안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시는 이제 스타일이신데요. 현 정부는 원자력 발전에 대해서 그다지 크게 염두에 두지 않고 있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한국전력은 오랫동안 좀 소외된 종목으로 볼 수가 있겠지요.
네.
근데 저는 지금 적자가 좀 많이 지속되고 있고 확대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최근에 기관들의 매수가 좀 들어오는 과정이고요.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지만 그래도 지금은 바닥 찍고 다시 한번 대반등 나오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2분기, 3분기 때까지 어차피 중기적으로 가져갈 거라면은 하락 추세 상단 마디가 32,500원, 33,000원대까지는 기술적으로 올라올 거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뭐 내년 초 정도까지 해서 33,000, 35,000 그 라인까지 올라온다면 매수 가격까지는 좀 어려울 수 있겠지만 네, 내년 2분기 때까지 3만 중반대까지 35,000원대까지 전후까지 올라온다면 과감하게 올라올 적에 현금을 만드시는 전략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좋습니다. 자, 한국전력까지 해서 저희가 여러분의 종목 고민들 해결해 드리는 시간 가져가 봤습니다. 물타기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세요? 물타기 하나의 어떤 대응 전략으로는 적절하다라고 보시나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물타기 좋아하시는데요.
네.
바닥 찍고 올라갈 적에 더 많이 사셔서 평균 단가 낮춘 다음에 상승 추세 때 짧게 수익을 내오는 게 맞지. 내려가는 종목들 자꾸 매수하고 좋아지겠지 매수하고 그러면 훅 내렸다 올라갈 적에 더 이상 총알이 없기 때문에 평균 단가 낮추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하락 추세 종목은 가급적 물타기는 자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자, 오늘 또 아쉬운 시간 함께 하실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준비되어 있네요. 11시부터 공방 어떤 내용 준비하셨나요?
네, 제가 1억 계좌 6억 7억 만들어 놓은 거 여러분 잘 아실 테죠? 네, 그래서 600%의 계좌 슈팅 비법, 그다음에 네, 매매 노하우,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상수세주 매매법, 화면 구성법, DMI 차트 활용법 등등에 대해서 1시간 동안 온라인 방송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무료 공방 오시는 분들한테도 책 선물도 좀 드리시나요?
그렇죠.
아, 좋습니다.
네, 원하시는 분들 제가 10분 선정해서 공개 방송 오시는 분들도 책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좋습니다. 잠시 후에 있을 무료 공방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계좌가 대박나는 그날까지 함께하는 대박천국 2부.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일 밤에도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숙제 끝! 감사합니다.